네, 오늘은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이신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나눌 것은 우리 십자가의 도의 이중성에 대해 살펴보려 합니다. 본문 십팔 절 말씀 보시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앞부분에서는 고린도 교회 내의 그 분열에 대해서 바울이 지적하고 또 책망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십팔 절 말씀부터는 십자가의 도가 교회를 통합하는 유일한 기초이고 기반임을 말씀합니다. 한글 성경에는 번역되지 않았지만 원문에 보면 왜냐하면이란 단어로 십팔 절 말씀이 시작합니다. 앞서 십칠 절에서 바울은 십자가를 헛되게 하지 않기 위하여 사람의 말의 지혜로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왜냐하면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도는 헬라어로 로고스라고 합니다. 즉 십자가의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동일한 단어가 요한복음 일 장에 등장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말씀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도와 동일한 로고스입니다. 태초부터 계신 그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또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보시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 그 자체이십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에서 바울은 사람의 그 말의 지혜를 의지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주님의 그 십자가를 헛되게 하지 않기 위함이었습니다. 본문 십칠 절에 보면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이 그 사람의 말의 지혜로 복음을 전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당시 고린도 교인들은 그 인간의 말의 지혜, 어떤 철학적인 논리나 논증에 대해 지나치게 치우쳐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러한 고린도 교인들의 어리석음을 좀 깨우쳐 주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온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능력임을 선포합니다. 십자가의 복음은 결코 사람의 말의 지혜나 어떤 철학적인 논리 안에 갇혀 있지 않습니다.
십자가의 도는 이중적인 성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멸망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 되지만 구원받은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합니다. 본문 십팔 절 말씀 다시 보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합니다. 멸망하다, 구원하다 모두 이 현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것이 지속되는 것을 나타낼 때 현재형으로 사용합니다. 멸망의 길과 또 구원의 길에 각각 서 있는 자들의 상태가 영원히 지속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 이루어지는 그런 멸망과 또 구원은 영원하다라는 말씀입니다. 십팔 절 말씀에서는 미련한 것과 또 하나님의 능력이 서로 대조되고 있습니다. 이 능력은 디나미스라고 하는데 어떤 신체적인 능력, 또 지적인 능력, 영적인 능력, 이 모든 것을 포함하는 총체적인 능력을 의미합니다. 바울 당시의 그 헬라 세계에서는 어떤 우주의 원리로서의 생명력을 가리키기도 했습니다. 또 신약 성경에서는 전능함과 또 생명을 지닌 그리스도의 힘과 권능을 나타낼 때 자주 사용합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인간의 구원은 결코 사람의 말의 지혜에 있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에 있음을 강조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 무엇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나의 어떤 말의 지혜나 어떤 논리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복음을 전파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내용은 하나님의 지혜와 이 세상의 지혜를 비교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십구 절 말씀에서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여기서 이사야서 이십구 장 십사 절 말씀을 인용합니다. 이사야 이십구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그들 중에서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려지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그런 지혜와 총명을 폐하셨기 때문에 이 세상의 지혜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바울은 이 세상의 지혜가 반드시 하나님에 의해 소멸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앞서 십팔 절에서 <clears throat> 바울은 십자가의 도가 이중적인 성격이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멸망받을 불신자들과 또 구원 얻는 이 성도에게 있어서 십자가의 도는 각각 다르게 나타났습니다. 이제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내용에서 바울은 하나님의 지혜와 또 이 세상의 지혜를 비교해서 말씀합니다.
바울은 이사야 이십구 장 십사 절 말씀을 인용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방법이 사람의 말의 지혜에 있지 않다고 말씀합니다. 이사야 이십구 장의 배경을 잠시 살펴보면 앗수르가 유다에 침공하려 했을 때 어떤 정치, 그 유다의 지도자들은 세속적인 그런 정치 세력을 의지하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그 지도자들을 책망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당시 유다는 앗수르의 그 침공 소식이 가까이 오자 그 위기에서 벗어나고자 애굽과 동맹을 체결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애굽과의 동맹을 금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사야 선지자의 경고를 무시하고 어리석은 동맹을 추진했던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한 유다는 이제 멸망하게 됩니다. 바울은 이러한 배경을 가진 이사야 이십구 장 말씀을 이제 인용하면서 하나님의 그 구원에, 구원 계획에 적용시키고 있습니다. 지혜롭다고 하는 사람들의 지혜와 또 총명하다고 하는 사람들의 이 총명도 우리가 인간이 구원 얻는 것에는 아무런 도움도 줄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결코 이 세상의 지혜나 총명으로 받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그런 인본주의적인 지혜를 가리킵니다. 또 총명 역시 하나님을 거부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총명, 또 멸망을 초래하는 그런 총명을 가리킵니다. 이처럼 사람의 지혜와 총명으로는 결코 인간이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반드시 이 세상의 지혜가 역전될 것임을 예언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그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성취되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지혜와 총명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상에서 이미 패하여졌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 재림의 날에 완전히 성취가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의 많은 그 지혜로운 사람들은 주님의 십자가를 어리석고 미련한 것으로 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오히려 그 세상 사람들의 지혜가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지혜를 폐하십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을 무시하는 이 세상의 지혜와 총명을 오히려 무가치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본문 이십 절에서 바울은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합니다.
지혜 있는 자는 당시 헬라의 철학자들을 가리킵니다. 또 선비는 그 유대의 서기관들을 가리킵니다. 또 변론가는 당시 헬라와 유대에서 어떤 질문하고 변론하는 것을 즐기던 그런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바울은 어디에 있느냐, 어디에 있느냐, 어디에 있느냐 세 번이나 반복하면서 강조합니다. 사실상 이러한 사람들을 찾아볼 수 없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자신의 지혜로 십자가의 도를 깨달을 사람들은 아무도 없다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인간의 지혜가 뛰어나다 하더라도 이 세상의 지혜로는 결코 십자가의 도를 깨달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십자가의 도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 방법은 이 세상의 지혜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습니다. 본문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지금까지 바울은 그 세상의 지혜에 대해 부정적인 의미로 계속 설명을 해왔습니다. 이 세상의 지혜로는 결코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십일 절에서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무엇일까요? 우리 인간의 구원을 위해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또 제정하신 그런 계획, 구원 계획을 의미합니다. 원문에 보면 하나님의 지혜 안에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하나님의 지혜가 드러난 가운데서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지혜를 이 세상에 나타내셨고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연약하기에, 우리는 타락한 죄인이었기에 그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달을 수 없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에 보면 창세로부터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우리 인간의 노력만으로는 결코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복음 전도라는 방법을 통해 우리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십니다.
세상적인 눈으로, 세상적인 기준에서 보면 이 전도 역시 어리석고 미련한 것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전도를 통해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은 다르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인간의 지혜는 이처럼 큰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전도는 우리가 전달하고 선포하는 그런 행위뿐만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전달하는지 그 내용까지도 포함합니다. 우리가 전하는 행위도 물론 중요하지만 무엇을 전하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전해야 할 복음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어쩌면 미련해 보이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도라는 그런 미련한 방법을 통하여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을 받아들이면 구원을 얻지만 거절하면 멸망받는 것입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에 보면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전도를 통해 전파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들과 아버지는 하나라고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그 아들 안에 아버지의 모든 충만함이 있습니다. 우리는 오직 아들을 통해 하나님의 그 충만한 생명과 은혜를 공급받습니다. 이 세상의 눈으로 봤을 때 미련하게 보이는 그런 그리스도의 십자가이지만 생명의 주인 되시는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히 선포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살펴볼 내용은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이신 그리스도이십니다. 본문 이십이 절에 보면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라고 말씀합니다. 앞서 이십일 절에서 살펴본 것처럼 구원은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 미련한 것처럼 보이는 복음 전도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 사람들은 다른 방법을 구하고 다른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유대인과 헬라인을 예시로 듭니다. 유대인은 무엇을 구한다고 합니까? 표적을 구합니다. 이 표적은 구체적으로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어떤 현상들을 가리킵니다. 복음서에 보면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자주 표적을 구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항상 눈에 보이는 무언가의 현상, 증거를 요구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그런 현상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하나님을 단지 어떤 우리 흘러가는 역사 속에서 그냥 큰 표적과 능력을 나타내는 분 정도로만 여겼던 것입니다. 그 표적이라는 틀 안에 하나님을 가두고 제한시킨 것입니다. 이렇게 눈에 보이는 표적만을 구했던 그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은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구 절과 사십 절에 보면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시에 <clears throat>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 그런 불순한 동기를 품고 질문했던 것입니다. 유대의 랍비들은 장차 이제 메시아가 오시면 하나님으로부터 자기가 보냄받았다는 것을 증거할 수 있는 표적을 보여줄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아마도 예수님은 메시아가 아닐 것이라는 그런 선입견을 가지고 그것을 증명해달라고 표적을 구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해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책망하십니다. 우리의 영적 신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온전히 신실하지 못하고 믿음을 저버린 그런 영적 간음 상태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만족하지 못하고 어떤 눈에 보이는 신비한 현상이나 이적만을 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직 요나의 표적만을 보여줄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요나에 관한 표적은 무엇을 나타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을 미리 보여주는 것입니다. 요나가 큰 물고기에 삼켜졌지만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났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생명 그 자체이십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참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신 줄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어떤 눈에 보이는 현상만을 내가 찾고 또 구하지는 않았는지 돌아봅시다. 그것을 계속해서 표적만을 구했던 바울 당시 유대인들과의 모습과도 같은 것입니다. 이처럼 유대인은 표적만을 구했는데 헬라인은 또 무엇을 찾았다고 말합니까? 헬라인은 지혜를 찾았습니다. 어떤 이성적인 증거를 요구했다는 것입니다.
헬라인들은 자신들의 그런 머리로 이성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가장 큰 이상은 바로 지혜를 찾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그들에게 곧 철학이었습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늘 새로운 것을 요구합니다. 자신들의 어떤 지적인 욕구를 만족시키는 것을 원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어떤 지적인 욕구를 만족시키지 못하는 것은 철저하게 무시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그 헬라인들의 시각에서는 어리석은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바울은 어떻게 말씀합니까? 본문 이십삼 절 보시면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비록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지만 우리는 담대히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만을 전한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이 십자가에 못 박히다가 완료형으로 쓰여졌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사건은 이미 과거에 역사적으로 종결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주님의 그 죽으심, 그 능력과 그 효력은 지금까지 앞으로도 영원히 지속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표적을 구하는 유대인들과 또 지혜를 찾는 그 헬라인들의 눈으로 봤을 때는 십자가는 수치스럽고 또 실패를 상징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이 십자가형은 로마 시대의 반역한 죄인들 또 노예들이 당하는 그런 처형 방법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이 그들에게는 이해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유대인과 헬라인들은 눈에 보이는 표적과 자신들의 이성을 만족시키는 그런 지혜만을 모든 판단의 근거로 삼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 미련해 보이고 어리석어 보이고 어떤 수치와 저주와 실패의 상징으로 보여지는 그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실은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거리끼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저주를 받고 수치스럽게 그런 죽은 그 사람이 메시아다, 이런 사실을 유대인은 받아들이기가 어려웠던 것입니다. 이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로마의 압제에서 자신들을 구원해주고 해방시켜줄 어떤 영웅으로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에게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그 예수님이 그냥 죽은 범죄자 정도로 인식이 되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자신들이 기대했던 그 메시아, 정치적인 영웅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웠던 것입니다.
한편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이방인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헬라인은 당시 이방인을 대표합니다. 헬라인들은 이 십자가형을 로마에 대항해서 반역한 죄수나 또 흉악한 범죄를 저지른 그런 노예에게 주는 형벌로 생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한다는 것이 그들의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헬라인들은 말의 지혜 또 철학적인 논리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영이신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부터가 믿겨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또 수치와 저주의 상징인 십자가에 달려 죽은 예수가 메시아라고, 이것은 더더욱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어떤 이성적인 논리로는 입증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들의 구원자가 된다는 것은 미련하게 여겨졌습니다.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는 유대인에게는 거리끼고 이방인들에게는 미련한 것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누구에게 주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이 참된 의미가 있을까요? 본문 이십사 절 말씀 보시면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고 말씀합니다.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이 참된 의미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앞서 이십일 절에 나온 믿는 자들을 가리킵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능력이나 지혜로 받아들인 것은 하나님이 먼저 불러주셔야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야 믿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구원에 있어서는 이제 더 이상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라는 구분의 의미가 이제 없어졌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우리를 부르실 때 가능합니다. 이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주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살려주셨기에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십니다. 우리 스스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을 통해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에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지혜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부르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본문 마지막 이십오 절 보시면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고 말씀합니다.
사실 우리 하나님이 어리석을 수가 없습니다. 또 하나님은 절대 약한 분이 아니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우리 사람과 비교해서 더욱더 강조하기 위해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인간의 지혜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지혜와 능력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누군가에게는 패배와 저주 그리고 수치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라면 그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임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이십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이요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구원받습니다. 우리는 다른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능력이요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여전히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지혜만을 붙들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영혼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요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먼저 날마다 의지하고 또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능력이요 지혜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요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의 능력과 나의 지혜를 의지하며 살았던 우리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지혜를 의지하며 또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